중국에서 대낮에 야생 백두산 호랑이가 포착됐습니다. 최근 중국 당국은 야생 호랑이 보호에 공을 들이고 있는데 호랑이가 사람을 다치게 했던 마을을 관광지로 조성하기까지 하면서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베이징 김지성 특파원입니다.
중국 지린성 옌벤 조선족 자치주인 훈춘시. 눈 덮인 산길에 백두산 호랑이 한 마리가 서 있습니다. 공격할 기미를 보이지 않자 차에 타고 있던 주민이 농담까지 던집니다.
大哥，我本地的，让个道，本地的，本地人。
야행성인 백두산 호랑이가 대낮에 포착된 것은 이례적입니다. 헤이룽장성 미산시에는 커다란 호랑이 동상이 세워졌습니다. 지난 사월 백두산 호랑이가 마을에 내려온 걸 기념해 관광지로 조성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시 호랑이는 열 시간 넘게 마을을 배회하다 마취총 다섯 발을 맞은 뒤에야 제압돼 산으로 돌려보내졌습니다. 호랑이의 공격으로 자동차 유리가 파손됐고 밭에 있던 주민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부상을 당한 주민은 동상만 봐도 무섭다고 말합니다.
嗯，你看到老虎什么反应？看到那个雕塑？
那能害怕吗？
俺家地呢就在那个那个雕像附近，你说一个屯头，你那你要被咬的话，你得怎么寻思？
중국 당국은 관광객을 유치한다며 파손된 자동차까지 호랑이 동상 옆에 함께 전시했습니다. 중국은 최근 지린성과 헤이룽장성 일대에 국가공원을 조성하는 등 야생 호랑이 보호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중국의 백두산 호랑이 개체수는 사 년 만에 이십여 마리에서 오십여 마리로 늘어난 것으로 추산되는데 중국 매체들마저 지나친 호랑이 상품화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에스비에스 김치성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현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저희 에스비에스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에스비에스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